국내 최대 연예 기획사 중 한 곳인 JYP엔터테인먼트 이하 G P 수장 박진영이 칠억 원이 넘는 현금 배당을 받는다. 코스닥 상장사이기도 한 제이와이피는 지난 이천십팔 년 실적과 관련 최근 주주들의 현금 배당을 결정했다. 십사일 현재 금융감독원 전자 공시스템에 따르면 제이와이피는 보통주 일 주당 백이십이 원의 현금 배당을 실시하기로 했다. 오는 삼월 말 주주총회에서 특별한 이의가 없을 경우 JYP 주주들은 사월 이십이일 현금 배당을 받게 된다. 제이와이피의 개인 최대 주주로 현재 육백이십팔만 구천칠백육십일 주 십칠 점 팔영 퍼센트를 보유 중인 박진영도 회사의 이번 결정에 따라 일 주당 백이십이 원, 총 칠억 육천칠백삼십오만 팔백사십이 원의 현금을 거머쥐게 될 예정이다. 앞서 제이와이피는 이천십팔 년 연결재무제표 기준 일에서 삼 분기 누적 매출 팔백팔십사억 칠천이백이만 백십이 원을 기록하며 각 해 동일 기간 사상 최대 매출액을 기록했다. 같은 기간 누적 영업이익과 순이익은 각각 백팔십팔억 구천오백이십오만 삼백삼십이 원과 백오십구억 이천오백사만 팔십구, 칠십 원을 나타냈다. 한편 박진영의 주식평가액은 십사일 JYP 종가 이만 구천이백 원 기준 천팔백삼십육억 육천백이만 천이백 원이다.